다 먹는 거지?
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이어서 440m 앞 석촌 IC 톨게이트입니다.
안녕하세요. 풍경을 낚는 앵글러 풍락입니다. 새만금방조제. 이제 뭐 이쪽 자주 오시는 분들께서 이제 뭐 거의 끝물이라고 그러셔서 아쉬워서 한 번 더 하려고 또 아침에 새벽 3시에 210km를 밟아서 정확하게 시간 맞춰서 내려왔습니다. 5시에 만조였습니다. 지금 물이 조금씩 나가고 있는 거죠. 날물 때 좋았던 것 같아요. 기억에. 자, 그럼 이제 오늘 삼치나 우럭이나 고등어나 뭐 풀치나 아무거나 좋습니다. 이 루어에 반응을 해주는 것 자체가 그게 우리 루어 낚시니까요. 자, 네, 낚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이고, 여기 또 꼬여 있냐.
그리고 저한테 그 댓글 달아주신 분들 중에 어떤 분이 뭐 저보고 군산 하수네 <laughs> 하수라고 막 이렇게 댓글 달아놓으셨더라고요. 그렇죠. 저 하수 맞아요. 이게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 낚시 유튜버라고 해서 낚시를 잘해서 고수가 아니죠. 그냥 제가 하는 낚시를 보여드리는 거고, 조행이죠. 이렇게 언제 낚시를 했는데 어떤 조과가 나왔고, 뭐 어떤 채비나 뭐 어떤 환경에서 나오더라, 이런 정보를 전달하는 거지, 무슨 제가 유튜브 한다고 낚시를 잘해가지고 무슨 우리 구독자님이나 시청자분들한테 뭐 낚시를 잘한다고 무슨 자랑하려고 하는 뭐 이런 게 유튜브가 아니죠. 이거 참, 예, 좀 씁쓸했어요. <laughs> 뭐 그분은 뭐 잘하시겠죠. 잘하시는데 그래요. 제가 이제 붕어 낚시를 많이 해서 바다 낚시는 사실 그렇게 오래 하진 않았어요. 근데 이제 뭐 아무리 내가 뭐 잘하는 분야든 어떤 분야라도 나 이 정도 한다 뭐 이러려고 지금까지 뭐 인터넷이나 이런 데 조항을 쓴 적도 없고, 제가 지금 낚시하는 상황을 여러분들한테, 시청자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것 뿐이죠. 그래서 이제 참고를 하시는 거죠. 아, 이럴 때 이런 날씨에 어떤 상황에 무엇을 써서 어떻게 잡는구나. 그리고 또 되게 이제 아셔야 될 게 뭐냐면, 제 시청자분이 예를 들어서 이 영상에 100명이 보신다 하면 95명은 정말 낚시 입문자, 초보자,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이 90에서 95%예요. 낚시 좀 하시고 경력이 좀 되신 분들은 5에서 10%밖에 안 돼요. 심한 분들은 릴이 뭐예요? 묻는 분도 있어요. 저한테. 릴이 뭐냐. 그 정도로 이제 초보분들, 입문자분들이 많으세요. 사실 유튜브에서 낚시를 보시는 분들이, 이렇게 멀리서 걸리냐. 아이, 이렇게 멀리서 걸리면 어떡해. 아이씨, 또 날려먹었네.
대부분의 그 초보자분들이시기 때문에 이 초보자분들 눈높이로, 입문자분들 눈높이로 촬영을 하고 멘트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아, 그분은 네? 첫 번째 던지자마자 잡았죠. <laughs> 이 뭐 홈그라운드 이점인가? 아이, 뭐가 걸렸나 보네. 우리는 200km 날라와서 뻥치고 있는데, 아, 그 여자분이 낚시를 참 잘하세요. 이게 뭡니까 이거? <laughs> 아, 애럭이네요, 애럭. 자, 첫수 애기 우럭이 나왔습니다. 자, 이거 당연히 방생해야죠. 방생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이고, 귀엽네, 귀여워. 떨어지는 거 바로 폴링 바이트 받아먹었네. 아, 이것도 뭐가 떨어지는데 받아먹었는데 또? 아, 또 뭐요? 뭘까요? 지금 던지고 떨어지는데 계속 받아요. 이것도 애럭인데. 아까보다는, 자, 아까보다는 조금 큰 우럭. 아까보다는 조금 큰 우럭이네요. 어이구, 씨. 야, 너 바다로 가야지. 가만히 있어. 아이씨, 또 못 나가. 에이씨.
아, 이거 방생을 못 해주게 생겼네. 죽겠네. 에이, 안에 깊이 들어갔어요. 방생을 못 해주겠네. 아, 이것도 걸리기 시작하네. 회수를 좀 더 빨리 해야 되겠는데. 회수 시점을 좀 더 빨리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자꾸 걸리네요, 이제. 요 앞에 군턱이 있는데. 아, 이것도 뭔가가 바이트를 바로 했는데, 아, 뭘까요? 이것도 또 에럭 같아요. 어우, 그래도 조금 아까보다는 조금 큰 에럭 같은데 keeping까지는 아닌 것 같고, 뭘까요? 에럭이네요, 에럭. 얘는 keeping도 안 되겠다. 지금 이건 그래도 쓸만한, 그래도 먹을 것 같지는 아니네요. 지금 계속 에럭들이 한 60m? 60m권에서 바로 바로 아래로 바이트예요. 폴링 바이트. <clears throat> 자, 조금씩 커지고 있지만 그래도 뭐 집에 가져갈 그런 사이즈는 아닙니다. 예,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럭 좋은데 사이즈가 안 좋네요. 사이즈가. 바이트. 오, 이게 뭔데? 오, 뭔데 앞에서 이렇게 힘을 써? 힘 안 쓰다가. 오, 뭐요? 아, 삼치구나. 자, 자, 드디어 삼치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아.
아, 또 받아 먹었네. 이번에도 우럭 같은데? 좀 사이즈가 되나 보다. 아, 삼치인가? 오케이. 아, 삼치구나. 아닌데? 뭐지? 아, 우럭이네, 우럭. 또 바로 받아먹은 우럭입니다. 오케이. 이트. 오케이. 땅 때리네. 뭘까? 고등어인가? 아, 아니다, 삼치네. 어우, 힘쓰는 거. 어구! 헐. 헐. 떨어뜨렸어. 또 있다. 우차. 오케이. 와, 떨어뜨렸는데 몸을 걸었어, 다시. 야, 삼치 두 마리. 아. 뭐지? 또 받아 먹었는데. 불가사리 아니면 우럭이겠죠? 에럭 새끼 같네. 뭐요? 맞지? 에럭. 에럭이 또 바로 받아 먹었습니다. 방생 사이즈 에럭. 방생 사이즈입니다.
Girl, you look tired. Take off your shoes now. Come out to bed. With just your blue Jump up on board, taking the ride to Mars. Let's take us.
뒤에 노을이 빨갛게 예쁜데, 이럴 때 멋진 화이팅 모습을 좀 담고 싶은데 제 뜻대로 되는 게 아니죠. 오늘 아침에 일찍부터 나와서 점심때 좀 쉰 것 빼고는 열심히 해봤는데 안 되네요. 우럭 6마리, 삼치 2마리, 우럭 4마리죠. 우럭 4마리, 삼치 2마리에서 총 6마리를 잡았습니다. 근데 뭐 우럭 3마리는 뭐 워낙 애기라 다 바로 방생해버렸고, 한 마리는 킵하고 삼치 2마리도 킵해놨습니다. 뭐 어떤 고수분이 말씀하셨듯이 이제 이쪽이 삼치가 좀 잘 안 되는 이제 때가 왔나 봐요. 조사님들도 많이 없고, 또 이렇게 분위기가 나오는 것 같지가 않습니다. 한 달 정도 열심히 이쪽을 한번 파봤는데, 나름 재밌고 손맛 징하게 봤습니다. 자, 저는 또 내일 문어낚시가 있어서 오늘은 요만하고 내일 문어낚시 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문어낚시도 시청 많이 해주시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You deserve this is your cue.
풍경을 낚는 걸로 풍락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Just for tonight, I take our view.
감사합니다.
I'm leaving this gravity behind. The working slow, this is a cue. Just for tonight, I take our view. I'm leaving all this gravity behind.